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 영아새싹 어린이들부터 유아기세, 윤영꿈땅, 초등예담 어린이들만 한번 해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 중등부 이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가만히 하지 마시고 옆에 있는 분과 손을 흔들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밤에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기념해서 우리 교회 학교 어린이들 또 학생 청년들까지 모두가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그런 캐롤, 즐거운 노래, 찬송을 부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우리 다 같이 예수님께 인간으로 태어나신 생일을 우리 축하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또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좀 고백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읽은 성경에는 우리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축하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가 있었냐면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목자들이 있었어요. 목자들, 이 목자들이 예수님이 막 태어나신 그날 그 시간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갓난아기로 계신 말구유에 누이신 상태로 있는 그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어떻게 목자들은 그것을 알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갓난아기 말구유에 누이신 그 예수님께 나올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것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알고 왔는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목자들은 천사들의 예, 기쁜 소식, 천사들이 전하여 준 그 소식을 듣고 왔던 거예요. 여러분, 천사들 본 적 있나요? 우리 어린이들 천사들 본 적 있나요? 천사들 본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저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저는 저희 친구들은 귀신들도 보는데 저도 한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도 귀신 보여주세요. 천사를 보여달라고 기도할 걸 어릴 때 그랬어요. 하나님, 친구들도 보는 귀신 저도 보게 해주세요.
그런데요, 이 목자들이 어느 날 밤에 천사들을 본 거예요. 그것도요, 천사 한, 한 명이 아니라 엄청난 군대와 같은 그 천사들이 찾아와서 소식을 전하는 것을 들었던 거예요. 엄청 놀랬을 것 같아요. 거대한 무리들이 나팔을 불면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태어나셨다. 이 땅에 구주가 태어나셨다. 그렇게 선포하는 소식을 이 목자들이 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천사들이 정확하게 뭐라고 말했냐면 십일 절 십이 절을 제가 함께 읽어드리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볼 것인데 그것이 표적이다라는 거예요. 목자들은 깜짝 놀랐을 겁니다. 몇백 년 동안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 구원자를 기다렸는데 그 밤에 천사들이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천사들이 알려준 대로 정말 이런 아기가 있는가? 베들레헴 시내를 막 찾아다녔을 겁니다. 이 목자들이 어디를 찾아갔을까요? 가정집을 찾아갔을까요? 아니죠. 천사들이 말한 것이 정, 정말이라면 마구간을 찾아다녔을 거예요. 아, 그 말이 사실이라면 구유에 놓인 아기, 그래, 마구간을 한번 찾아다녀보자. 그것이 표적이라고 했으니까. 보통 아기를 마구간에서 낳지는 않죠. 정말 그럴까? 근데 마구간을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니까 어디선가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우리 어린이들, 누구의, 누구의 울음소리였을까요? 그렇죠. 예수님의 울음소리였죠. 이 세상을 구원하실 그 구원자의 울음소리였어요. 그리고 정말 문을 열고 딱 가보니까 말구유에 아기가 놓여 있는 거예요. 목자들이 알았어요. 야! 천사들이 한 말이 정말이구나. 천사들이 했던 말이 사실이구나. 우리가 방금 전에 그 수많은 군대와 같은 그 천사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그 소식이 우리가 헛것을 본 게 아니라 제대로 본 것이구나. 그래서 이 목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모여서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은 바로 성경에 예언하셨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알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 우리의 모든 죄의 형벌로부터 구원해 주셔서 우리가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 것, 그것이 감사해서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목적, 인류를 구원할 목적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또한 수많은 증인들을 통해서 이것을 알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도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도 목자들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지난 주일에 우리 담임 목사님 통해서 주셨던 말씀 있죠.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그 하나님의 열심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거죠. 또 한 가지, 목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아기가 있어요, 아기. 근데 이 아기가 뭐라고요? 우리를 구원할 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아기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있어요? 그렇죠? 어떻게 이렇게 조그마한 아기가 나를 구원할 수 있고 우리를 구원하고 이 시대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목자는 이랬을지도 모릅니다. 야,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라면 좀 근육도 있고 키도 크고 지혜와 지식이 충만하고 뭔가 겉으로 보기에도 좀 대단해 보여야 되는데 고작 요 아기라는. 야, 이 아기가 클 때 나는 벌써 죽을지도 몰라. 언제 기다려? 아마 그렇게 푸념했던 목자들도 있었을지 몰라. 그러나 그런 사람이 있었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야, 이 조그만 아기 과연 이게 무엇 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목자들은 푸념하지 않았어요. 실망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비록 아기지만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아기는 언젠가는 자라게 될 겁니다. 내가 지금 보지는 못할지라도 언젠간 이 아기가 자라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목적에 합당한 사명을 이루실 것이에요. 천사들이 전하여 준 말대로 정말 구유에 놓인 아기를 보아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 정말 이루어졌구나, 그 믿음을 가졌던 거예요. 그렇다면 이 아기도 우리가 우리 눈으로 볼 때는 비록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 구유에 놓인 초라한 아기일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반드시 이루실 거야. 내 눈에 보이는 건 비록 아이지만 하나님은 언젠가는 이 아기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야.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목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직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지만 이루지 못한, 이루지, 이루어지지 않은 한 가지가 있죠. 그게 뭘까요? 그게 뭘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약속. 여러분, 세상을 보세요. 예수님이 과연 다시 올 것 같습니까? 성경 말씀이 정말 기준이, 정말 진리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진리예요? 진리는 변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정말 믿으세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으세요? 우리의 눈앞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요. 기독교가 힘을 잃어가는 것처럼 보이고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은 없어 보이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러나 우리에게 이 목자들과 같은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목자들과 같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믿고, 여러분, 우리가 아기 예수 인형 갖다 놓고 경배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대로 이 시간 이 공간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께 여러분 경배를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을 보내신 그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리시, 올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밤에 저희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홀로 높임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어린 아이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초등학생, 중, 중등학생, 또 고등학생, 또한 청년들, 모든 세대가 이 시간 임재하시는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목자들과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 세대에 하나님 우리 천안교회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이 시대에 정말 마지막 세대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증거하는 그런 귀한 종으로서 더욱더 기름 부어주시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부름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경배를 올려드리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밤에 주님, 주님만을 높여드리는 복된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모든 시간 시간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